자, 에, 오전 시간에 이어서 오후 시간에는 에, 룻기 에, 오늘 오전에 읽었던 말씀의 핵심 부분이 되는 음, 십 절, 일 장 십 절에서부터 음, 십삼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자, 십 절부터 십삼 절까지 읽습니다. 나오미에게 이르되 아니니이다. 우리는 어머니와 함께 어머니의 백성에게로 돌아가겠나이다. 나오미가 가라사대 내 딸들아 돌아가라. 너희가 어찌 나와 함께 가려느냐? 나의 태중에 너희 남편에게 아들들이 오리로 되어 있느냐? 내 딸들아 돌이켜 너희 길로 가라. 나는 늙었으니 남편을 두지 못할지라. 가령 내가 소망이 있다고 말하든지 오늘 밤에 남편을 두어서 아들들을 생산한다 하자. 너희가 어찌 그것을 인하여 그들의 자라기를 기다리겠느냐? 어찌 그것을 인하여 남편 두기를 멈추겠느냐? 내 딸들아 그렇지 아니하니라. 여호와의 손이 나를 치셨으므로 나는 그로 인하여 더욱 마음이 아프도다. 아멘. 아멘. 자, 이 말씀은 원래 이제 창세기에서부터 이게 비롯된 말씀이지만 신명기에 이제 율법에서 이게 인용하는 말입니다. 신명기 이십오 장 계대 상속법이라고 하는 유대인의 그 토라 율법에는 계대 상속법이라고 하는 율법이 정해져 있습니다. 신명기 이십오 장 오 절에서 십 절 사이를 같이 정신을 기울여서 읽겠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이 신약에서는 부활이 없다 하는 사두개인들이 이 말씀을 인용해서 예수님에게 부활이 무엇인가에 대한 것을 말씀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주는 말씀으로 인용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 형제 자매님들 성경이 말하는 생명의 부활에 관한 인식이 오늘 새로워질 수 있도록 눈을 열어주시라고 기도해가면서 읽겠습니다. 형제가 동거하는데 그중 하나가 죽고 아들이 없거든 그 죽은 자의 아내는 나가서 타인에게 시집가지 말 것이요, 그 남편의 형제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를 취하여 아내를 삼아 그의 남편의 형제된 그 의무를 그에게 다 행할 것이요, 그 여인의 낳은 첫 아들로 그 죽은 형제의 후사를 잇게 하여 그 이름을 이스라엘 중에서 끊어지지 않게 할 것이니라. 그러나 그 사람이 만일 그 형제의 아내 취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거든 그 형제의 아내는 그 성문 장로들에게로 나아가서 말하기를 내 남편의 형제가 그 형제의 이름을 이스라엘 중에 있기를 싫어하여 남편의 형제된 의무를 내게 행치 아니하나이다 할 것이요, 그 성읍 장로들은 그를 불러다가 이를 것이며 그가 이미 정한 뜻대로 말하기를 내가 그 여자 취하기를 즐겨 아니하노라 하거든 그 형제의 아내가 장로들 앞에서 그에게 나아가서 그의 발에서 신을 벗기고 그 얼굴에 침을 뱉으며 이르기를 그 형제의 집 세우기를 즐겨 아니하는 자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라 할 것이며 이스라엘 중에서 그 이름을 신복하는 자의 집이라 심할 것이니라. 예, 율법 말씀을 다 설명하기는 어렵지만 예, 뼈대만 예, 간략하게 말씀을 드려도 이해하는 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거라 믿어져서 예, 뼈대를 세우는 말씀을 하겠습니다. 형제가 동거하는데 이것은 맏형은 누구죠? 부활하신 예수님. 예, 부활하신 예수님이에요. 맏형. 맏형이 죽었습니다. 그럼 동생은 누구죠? 사도들이에요. 사도들. 지금 대를 잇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성경에서는 뼈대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이렇게 돼 있는데 족보책 계대라 이 말이에요. 계, 대. 오늘 룻 일 장 우리가 읽은 말씀에서 나오미는 이미 경수가 끊어진 지가 오래된 사람이고 남편을 둘 소망이 없는 사람인 것을 말씀을 했기 때문에 나는 남편을 둘 소망이 없을 뿐 아니라 내가 설사 오늘 밤에 남편을 두어서 내 태중에 복중에 아이들을 잉태를 한다 할지라도 너희가 어찌 그것들이 나서 자라기를 기다릴 수가 있겠느냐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 말은 나오미의 대는 나오미의 아들의 대에서 이어져야 된다라는 계대를 지금 말하고자 하는 거예요. 후사상속이라고 하는 말이 이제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대가 이어져야 된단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었을지라도 하나님의 생명의 계보는 끊어지면 안 되는 거다 그 말이에요. 그러기 위해서는 대를 이어주는 어떤 특별한 조치가 필요하다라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죽었을지라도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은 먼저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세상에 이어지게 되지만 예수가 죽었다고 해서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의 대가 끊어지면 안 되기 때문에 다음 세대인 사도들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시던 일을 이어서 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세상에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심고 농사를 하는 일을 사도들이 대를 이어서 해나가야 된다 이 말이에요. 예. 그것을 일러서 구약성경의 율법에는 계대 상속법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오늘 신명기 이십오 장에서 우리가 읽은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이 말씀은 신약에서 마태복음 이십이 장이나 마가복음 십이 장이나 누가복음 이십 장 등에서 사두개인들이 부활이라는 것이 없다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하여 예수님한테 따지느라고 이 신명기 이십오 장 말씀을 예로 들어가면서 형제가 일곱이 있었는데 맏이가 후사를 두지 못하고 죽었다. 그 율법에 따라서 둘째 아들이 면, 그, 에, 형수를 취하여 아내를 삼았는데 둘째 아들도 또 죽었다. 셋째 아들도 또 죽고 다 죽고 마지막 아들 일곱, 일곱이 모두 그 여자를 취하였다. 그러면 부활할 때에는 그 여자가 누구의 아내가 되느냐 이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그 여자는 누구의 아내가 되느냐면 예수님의 아내가 되는 겁니다. <laughs> 지금 이제 뼈대를 세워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형제들은 대를 이어주는 역할을 동생들이 하는 일인 것이지 자기의 아내가 된다라는 말이 사실은 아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왜? 육신적으로는 이 생에서는 한 대 한 대가 지날 때 육신적으로는 남녀의 생명의 연합이 형수를 취하는 일이 없죠. 또 형수를 취하고 또 형수를 취하고 이런 일은 없습니다. 이 생에서는. 그래서 부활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들은 시집가고 장가가는 일이 없다라는 걸 예수님이 그 말씀을 가지고 답변을 하시죠. 부활의 아들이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면 시집가고 장가가는 일이 없는 거다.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도 모르고 하나님의 능력을 크게 오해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오해해서 이런 말을 나에게 이렇게 질문하는 것이지, 하나님의 말씀은 알고 보면 이것은 부활 생명의 계보를 잇게 하는 데 목적을 두는 말인 것이지, 인간사에서 동생이 형수를 취하여 시집가고 장가가고 하는 일을 대를 이어서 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답변하신 것이죠.
아멘.
제가 하는 말 충분히 이해하셨어요? 오전에 제가 이 말씀은 이제 이해를 도울 말씀을 오후에 되기 때문에 오전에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이 서로가 서로를 가증히 여기는데 왜 가증히 여기느냐? 이방인들